예, 안녕하십니까. Electric Idea TV 권반장입니다. 오늘은 이제 소방시설관리사 응시 자격에 대해서 이제 문의해 주신 분들이 좀 있어가지고, 그 큐넷에 들어가서 소방시설관리사의 응시 자격을 좀 이제 확인해 봤어요. 그래서 이제 소방시설관리사를 응시를 하려면은 다음 사항을 모두 다 충족을 하셔야지 응시가 가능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여기 1번 있죠. 여기 1번. 1번. 1번 여기죠. 1번. 1번 소방기술사, 위험물 기능장, 그 다음에 기계설비기술사, 전기설비기술사 또는 공조냉동기술사, 요렇게는 이 자격증을 따면은 바로 응시 자격이 주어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소방설비 기사 자격을 취득한 후, 여기요, 두 번째, 소방설비 기사 자격을 취득 후 2년 이상 소방청장이 정하고 고시하는 소방에 관한 실무 경력 이하 소방 실무 경력이라 한다. 이렇게 돼 있고, 그래서 소방 관련 실무 경력이 있는 사람은 2년. 2년은 이제 증빙을 하면은 시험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여기에 들어가는 거는 그냥 제가 봤을 때 자격증을 취득하고 소방 그 시설업체나 공사업체나 설계업체나 시설관리업체나 요런 데 들어가 있는 게 가장 이제 경력을 인정받긴 좋아요. 그리고 세 번째, 소방설비 산업기사 자격을 취득한 후 3년 이상 소방 실무 경력이 있는 사람. 2년, 3년, 요게 1년밖에 터울이 안 되네요. 예전에 2년 터울 줬던 것 같은데 좀 바뀌었는지 모르겠네요. 예전에 제가 90년도 중반에 봤을 적에는, 중후반에 봤을 적에는 이게 소방시설관리사가 민간 자격증이었었거든요. 지금은 이제 국가기술 자격증으로 넘어와 있죠. 전문 자격증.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소방공무원으로 5년 이상 근무한 경력이 있는 사람. 소방공무원, 우리 소방서에 근무하시는 분들을 이제 말씀하시는 거죠. 요거 그 소방공무원은 이제 소방서에 근무하시는 이제 소방관들을 이제 이제 소방관들을 말하는 거죠. 그다음 다섯 번째가 위험물 산업기사 또는 위험물 기능사 자격을 취득한 후 3년 이상 소방실무 경력이 있는 사람.
그냥 동급이죠. 여기 소방시설관리사에서는 응시 자격을 보는 건 동급이죠. 그죠? 그 다음에 여섯 번째가 산업안전기사 자격을 취득한 후 3년 이상 소방실무 경력이 있는 사람. 여기 소방안전기사 자격을 취득 후 3년 이상 소방실무 경력이 있어야 돼. 소방실무 경력. 그 다음, 그러니까 소방업체에서 뭐 안전관리를 하면은 이제 인정을 해주겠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일곱 번째는 국가과학기술 경쟁력 강화를 위한 이공계 지원 특별법 또는 특별법 제2조 제1호에 따른 이공계 분야를 전공한 사람으로서 다음 각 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람. 가가 이공계 분야의 박사학위를 취득한 사람은 바로 응시 자격이 되는 거고, 이공계 분야의 석사학위를 취득한 사람은 2년 이상 소방실무 경력이에요. 소방실무 경력. 소방실무 경력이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번이 학사학위 취득 후 3년 이상 소방실무 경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8번 <clears throat> 소방안전공학, 소방방재공학, 안전공학을 포함한다. 분야를 전공한 후 다음 각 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람. 가 해당 분야의 석사학위를 취득한 사람은 바로 응시 자격이 되는 거예요. 소방안전공학을 전공한 사람들은 바로 석사학위를 취득하면은 바로 응시 자격이 돼요. 소방시설관리사로. 나 2년 이상 소방실무 경력이 있는 사람. 소방안전학과를 전공한 사람은 2년 이상의 실무 경력이, 학사학위면은 2년 이상의 실무 경력이 있으면은 소방시설관리사 응시 자격이 주어집니다. 그 다음에 아홉 번째, 소방안전 관련 학과의 학사 학위를 취득한 후 3년 이상 소방실무 경력이 있는 사람. 소방안전 관련 학과의 학사학위. 좀 헷갈리네요. 여기 8번 소방안전공학이랑 여기 소방안전공학을 전공한 후 각 목의 하나에 해당하는 사람들, 소방안전공학의 가보나 해당 분야 석사학위는 오케이. 2년 이상 실무 경력이 있는 사람. 이거는 소방안전공학의 학위를 의미를 하는 건지 좀 모호하네요. 제가 판단했을 적에. 그 다음에 9번 소방안전 관련 학과의 학사학위를 취득하는 3년 이상의 소방 실무 경력이 있는 사람. 그러니까 저희 대학교에 있는 소방 관련 학과를 의미하는 겁니다. 10번 다음 각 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람. 가. 특급 소방안전관리 대상물. 특급. 우리 소방은 대상물이 네 가지로 나눠지죠. 그죠? 특급, 1급, 2급, 3급 이렇게 나눠지죠. 그래서 특급 소방안전관리학과의 소방안전관리자로서 2년 이상 근무한 그 실무 경력이 있는 사람. 그러니까 소방안전관리자로 특급 그 소방안전관리 대상물에 소방안전관리자로 2년 이상 근무하면은 응시 자격이 바로 주어집니다. 그 다음에 나번 1급 소방안전관리 대상물이 소방안전관리자로 3년 이상. 1급이랑 특급이랑 1급이랑은 즉 1년의 터울을 가지고 있어요. 다번 2급 소방안전관리 대상물이 소방안전관리자로서 5년 이상 근무한 경력이 있는 사람. 그 다음에 라 상급 소방안전관리 대상물이 소방안전관리자로서 7년, 7년, 여기는 1년, 여기는 2년이 생겨버리네요. 여기도 2년. 근무한 실무 경력이 있는 사람. 아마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거를 만들 적에 소방시설관리사를 만들 적에 이제 좀 이게 웨이트 팩터를 이제 가중치를 좀 준 것 같아요. 어떤 일이 좀 이제 어렵냐 할 적에 1급 소방 안전관리 대상물이나 특급이 어렵다고 보고 터울을 1년만 준 거고, 이제 2급이나 3급은 일반 건축물들에 해당되다 보니 그 2년의 터울을 좀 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마번 10년 이상 소방 실무 경력이 있는 사람. 그리고 그 다음에 11번 건축사 자격 취득한 사람도 바로 응시 자격이 주어지네요. 그러니까는 제가 이게 그때 예전에 군 전역하고 나서 제가 이제 그 군부대 소방 안전관리 경력을 인정 여부를 사실 그 큐넷을 통해서 물어본 적이 있었는데, 그 군부대에 보면은 이제 군수 분야를 담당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군수 분야를 담당하는 사람들이 그 소방대도 편성을 해가지고 불이 났을 적에 자체 소방대도 운영을 하고, 군수 담당하는 사람들은 유류도 이제 그 관리를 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폭발물, 탄약이랑 그 뭐 지뢰, 그 다음에 이런 것들도 또 관리를 하다 보니까는 저는 이제 그거를 시설물에 대한 화재를 이제 관리를 하다 보니 그걸 경력으로 인정 여부를 한번 그 물어봤던 적이 있었는데 그 군 경력은 인정이 안 된다고 이제 왔어요. 이제 그 탄약 주특기나 그 병기 주특기 뭐 이런 것들이 그때 됐던 거로 기억을 하는데 오래전 얘기라 가지고. 그래서 소방시설관리사의 응시 자격에 대해서 이제 알아봤는데 가장 확실한 거는, 진짜 가장 확실한 건 이런 자격증을 가지고서 1번과 같은 자격증을 가지고서 이제 그 응시 자격을 만드는 방법과 2번이나 3번 관련해 가지고 이제 그 업체, 소방 관련 업체에 일을 한다는 거. 지금 요런 것들은 이제 실무 경력이라는 거는 면허를 가지고 그 면허를 가진 업체에서 일을 한 거를 의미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네 번째 같은 경우 소방 공무원으로서 우리 소방서 같은 데 있잖아요. 소방 공무원으로서 근무하면은 그 경력 증명이 되게 쉽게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제가 봤을 적에 요거 선임을 하면은 2년, 3년, 5년, 7년만 채우시면은 예, 소방시설관리사 응시 자격이 확실하죠. 선임은 관할 소방서에 소방 선임 신고를 하기 때문에 경력 카운팅하기가 가장 쉬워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준비하시고 응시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게 저는 이제 소방시설관리사는 가지고 있지는 않아요. 아직 뭐 이렇게 뭐 시험도 뭐 어렵다고도 하고 아직 제가 이렇게 뭐 필요하다고 생각을 아직 안 하고 있기 때문에 하는데 그 이제 별로 생각을 안 하는데, 이제 제가 이제 소방 관련된 자격증을 좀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 이제 소방시설관리사의 응시 자격을 좀 알려줬으면 좋겠다라는 이제 질문들이 좀 몇 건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답변으로 한번 날 잡아서 얘기해 주겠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오늘 날 잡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응시 자격이 지금 제가 여기에 나와 있는 거 이외에 또 모호하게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그 큐넷에 이제 거기 담당자한테 전화를 해서 경력을 이제 그 한번 확인 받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본인은 이제 경력이 돼가지고 소방시설관리사 응시 자격이 됐다라고 실제 필기시험까지 이제 보고 나서 2차 시험 접수할 적에 그 자격이 안 된다고 해버리면 돌아버리잖아요, 사실. 그죠? 그래서 그런 것들은 좀 확인을 반드시 그 해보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뭐 요즘 소방시설관리사 응시 자격을 받기 위해서 이거 많이 따시잖아요. 그죠? 요거 많이 따시죠. 얘가 제일 만만하죠. 여기 중에서는요. 그래서 이거 따가지고 응시 자격을 이제 받으시는 분들이 있고, 또 위험물 기능장 같은 경우는 취득하면은 그 뭐죠? 그 필기 시험은 1차 필기 시험은 다 봐야 되지만은 2차 이제 시험에서 설계 과목을 면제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좀 공부하기 좀 좋을 수도 있죠. 집중해서 나머지 과목을 하면 되니까. 이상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저기 이거 유튜브 영상에 올릴 거고요. 그 다음에 제 블로그 행복을 꿈꾸는 전기정의에 요 관련된 자료를 업로드 할 거예요. 그리고 잠깐 제가 이제 말씀드리면은 제가 요즘 영상을 잘 올리질 못했어요. 그 이유는 제가 이제 그 컴퓨터를 이제 조금 예전에 핸드폰으로만 하다가 이제 저기 집에 그 TV를 거실에 있는 TV를 바꾸면서 거실에 있는 TV를 제가 지금 이제 방송용으로 쓰기 위해서 와이프한테 좀 달래서 받았고, 팔지 않은 거 간신히 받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거실 TV를 가지고서 이제 거실 TV를 이제 새로 샀죠. 그리고 이제 노트북을 이제 우리 메인으로 썼던 거를 제가 이제 가져왔습니다. 가져와 가지고 이제 핸드폰으로 찍기도 물론 하겠지만은 좀 영상을 좀 질이 높은 쪽으로 이제 가기 위해서 제가 좀 뭔가 좀 이게 변화를 줬어요. 그래서 좀 많이 이제 관심 갖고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요렇게 이제 오늘 요렇게 이제 소방시설관리사 응시 자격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을 좀 버벅거릴 때가 있어요. 그 버벅거리는 이유는 제가 좀 컨디션이 좋은 날은 말이 술술술 나오는데 여러 가지 막 회사에서 일에 좀 치이고 온 날은 말이 좀 버벅거릴 때가 좀 있어요. 그거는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